예, 오늘 저에게 귀한 찬양을 또 전해주신 바리톤의 송영진 교우님, 또 피아노의 최수진 자매님, 마음의 뜨거움이 몰려옵니다. 옷자락에서 전해주신 주님의 사랑이 오늘 거룩한 성전에 나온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이제 벌써 무더위도 한풀 꺾이고 밤낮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절기를 보내고 있는 케임브리지 교인들의 삶에 성령의 바람이 감싸주시기를 소망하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9월이면 새 학기도 시작이 되고 새로운 낯선 환경을 마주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반복되는 일들 속에 무심히 9월을 맞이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시간을 살아도 서로의 마음의 온도는 저마다 다릅니다. 우리는 마음의 온도차에 주목하며 때때로 실망하기도 하고 답답해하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말씀에 접속되는 순간 마음의 밭의 상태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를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마음 밭을 주목하는데 전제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의 씨가 심겨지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확연하게 구분되어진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누군가의 마음밭은 싹을 내지도 못하는 땅이 드러나고, 혹은 싹은 내는데 곧 말라 죽는 땅이 드러나고, 어느 정도 자라지만 곧 결실을 맺지 못하는 땅도 드러납니다. 케임브리지 교우들은 말씀에 반응하셔서 100배의 결실을 맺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살아가고 있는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우리가 떠난 자리에 주님만이 드러날 수 있는 삶이면 좋겠습니다. 현실 속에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서 있던 그 자리에 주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 말씀에 심겨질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승리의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새로운 백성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고난 가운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은 보여줍니다. 본래 우리는 죄가 가득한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모든 악을 버리고 라는 말은 우리가 느끼는 단순한 악한 감정이 아니라 자연 상태의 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갓 태어난 아이가 얼마나 순수하고 이뻐 보입니까? 그러나 갓 태어난 아이도 죄를 지닌 채로 태어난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로마서 3장 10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죄를 먼저 열거하는데 첫째는 악과 거짓이요, 둘째는 위선과 시기이며 마지막으로는 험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서 없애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외식과 시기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내적인 죄입니다. 험담하는 말은 언행과 관련된 외적인 죄 같지만 성경에서 가장 많이 경계하고 있는 인간의 뿌리 깊은 죄성입니다. 왜 성경은 순전한 말씀을 사모하기 전에 이러한 내적인 죄를 자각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사랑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어떠한 불의도 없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악과 거짓을 버려야 합니다. 버려야 한다. 버려야 한다. 버려야 한다는 헬라어 원어를 성경을 보니 아포테메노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단어는 관계를 끊다, 벗어버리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위선과 시기, 험담하는 자리를 끊어내지 않으면 사랑의 하나님이 거하실 수 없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보통 시기와 험담은 내가 옳다, 자신이 옳다라는 그 확신 속에서 우리 마음 안에 증폭되어 가지 않습니까? 자신의 죄를 깊이 자각하게 되면 우리는 자기 확신에 열광하거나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뜻은 벗어버리다입니다. 우리는 죄의 옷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옷은 단지 걸치고 있는 것일 뿐 우리 몸의 일부가 아닙니다. 악과 거짓, 위선과 시기, 험담하는 말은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일 뿐입니다. 이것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거룩이 없는 사랑은 죄로 인해 반드시 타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악과 거짓이 없는 사랑이죠. 그분의 사랑은 조건도 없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제한도 없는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그런즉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순수한 사랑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마음이 거룩해지고, 이 사랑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성품과 인격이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변화되어질 때까지 그 사랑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 가까이 끝까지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저는 주님의 옷자락에서 느껴지는 그 사랑이라는 가사를 읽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뜨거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두렵고 외로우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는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시니 제 옷은 자연스럽게 벗어버리게 됩니다. 생명의 탄생이 참 신비롭죠. 이곳에는 자녀를 키우고 생명을 탄생한 경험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이곳에 아직 탄생을 경험해보지 못한 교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탄생은 참 신비롭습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사랑과 돌봄을 필요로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도 이와 같습니다. 성령 충만은 컵에 물이 채워지듯이 일시적으로 채우고 비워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사랑입니다. 우리의 성품과 인격, 삶의 모든 부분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될 때 생명의 말씀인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전인격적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전인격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죠. 갓난아이에게는 기본적인 생존을 위해 어미의 사랑이 필수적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순수한 사랑을 그렇게 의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최고의 양식인 영적 예배는 필수적이어야 합니다. 영적 예배를 통해 순전한 말씀을 사모하며 구원에 이르는 신앙을 고백하게 될 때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고 성숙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2절의 말씀을 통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는 구원받은 존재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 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교만함을 내려놓고 그리스도 안에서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그리스도가 가장 공평하시구나, 그리스도가 가장 위대하시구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에 으뜸이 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작은 그릇에, 자기애로 가득한 옹졸한 그릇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끊임없이 채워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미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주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은 이전에 알지 못하던 것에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분의 성품으로 다스림을 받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 거듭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우리는 말하는 것으로 구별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들은 그들의 성품과 행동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되고 또 보이게 되고, 주 안에서 형제를 대하는 작은 행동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AD 30년경에 육신으로는 단 한 번 활동하셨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렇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분을 볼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하여 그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증명하셨습니다. 지금도 성령을 통하여 예수께서 그 하신 일을 지속하고 계시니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이들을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부르실 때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거룩함은 외적인 분리됨이 아니라 내 존재의 변화이고 내 마음의 변화이고 우리의 내면의 변화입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을 방문하며 잠시 머무를 시간들이 있어서 은혜 가운데 한국의 식당들을 많이 가보았습니다. 식당에 가는 곳마다 여러 곳의 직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친절한 직원을 만나면 우리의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러나 피곤에 찌들고 일에 불평이 있는 직원은 당연히 불친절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어떠한 얼굴과 모습으로 우리의 교회의 지체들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을 생각할 때 죄로 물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평생 수만 가지의 감사가 솟아오르고 세상의 근심과 복잡한 현실 속에서 있는 우리에게 성령께서는 하늘의 기쁨을 마음에 퍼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죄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마음 가득 지속적으로 채워지도록 저와 여러분의 손과 발이, 저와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그리스도를 대하듯 형제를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사로, 하나님의 든든한 손과 발로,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상 속에 서 있으십시오. 주님은 우리에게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소금이다. 너희가 빛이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 속에서 새로운 존재로 이미 태어났음을 주님께서 약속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그 말씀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산 돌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돌을 버렸지만 그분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머릿돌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귀한 존재로 그분을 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께로 오십시오. 여러분, 길가에 떨어진 돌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투박합니까? 얼마나 볼품없습니까? 평범합니다. 그러나 수석가들은 그 돌에 담겨진 생명을 본다고 합니다. 그 돌에 담겨져 있는 자연의 생명과 신비를 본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산 돌이십니다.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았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 역사의 반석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아무리 투박한 돌이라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다면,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신다면, 우리의 죄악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새겨진다면 우리의 삶은 존귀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에 생명이 담겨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욕망을 따라 살던 옷을 벗어버리게 되고 새로운 삶의 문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투박한 인상이라고 해도 이민 땅에서 하나님 말씀만 새겨진다면 그 인생은 존귀한 삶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욕심과 이기심으로 형을 속이고 나서 불안감과 두려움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집을 떠나 기나긴 나그네의 길에 오르죠. 도망치듯 빠져나온 고향집을 뒤로하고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 286마일의 머나먼 여정길에 오르게 됩니다. 얼마간을 걸어서 칠흑 같은 밤이 되었을 때 야곱은 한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이때 야곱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이때 야곱은 얼마나 불안하고 외로웠을까요? 하지만 그것은 야곱의 일생에 처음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장소였습니다. 아무도 반겨주는 이가 없고 노숙을 하며 인간의 불안감이 극에 달해 있을 때 바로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베고 자던 투박한 돌베개에 하늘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훗날 기둥으로 세운 그 돌은 하나님의 집이 되었습니다. 바로 베델이라는 장소입니다. 여러분에게 베델은 어디인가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며 제가 첫 고국 땅을 떠나 2008년도 캐나다에 처음 정착해서 큰아들 하미를 6개월에 업고 왔던 그 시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때의 불안감, 그때의 외로움, 그때의 절망감. 그러나 그때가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있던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베델은 어디인가요? 런던의 대형 박물관에는 세계 최대 유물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제1호 보물은 그리스 전시관에 보관되어 있는 로제타 스톤이라는 돌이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로제타 스톤에는 세 종류의 문자가 있는데 이 문자는 인류의 숙제인 고대 이집트 문자를 풀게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값진 보물이 되었습니다. 1799년도 나폴레옹군이 알렉산드리아에서 처음 발견했을 때는 누구도 그 돌이 큰 보물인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새겨진 문자에 의해서 이 돌은 값비싼 제1호의 보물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민 땅에 와서 여러 어려움들을 겪고 돌 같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새겨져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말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게 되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는다면 구원을 받아도 그것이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굳은 마음, 미워하는 마음, 시기하고 험담하고 싶은 마음을 제거하고 우리의 교우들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기도해야 합니다. 오직 사랑의 권위가 그분에게만 있기 때문에 포도나무 대신은 사랑이신 주께 붙어 있을 때 아름다운 교회 모습을 지닌 산돌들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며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잘 보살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보혈이 부족해지면 영적 빈혈이 생기고 기반이 흔들리고 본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집인 교회가 얼마나 서로를 사랑하는지를 세상에 증언되어지기를 간곡하게 바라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먼저 그 길을 걸어가신 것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본질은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는 것에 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문구를 엽서에 새기고 토론토 한복판에서 만나는 청년들에게 엽서를 나눠주며 결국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라고 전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사랑이다. 많은 말을 하고 많은 생각을 이야기하지만 결국에 우리는 모두 외로운 존재입니다. 근원적으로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늘 사랑에 목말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예수님은 사랑과 사람이 우리의 삶의 본질임을 말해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인간의 본질과 인생의 중심이 사랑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 안에는 그 참사랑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우고 낮아져서 마지막 그 한 방울까지 다 퍼주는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이 말씀이 되셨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면 새 생명이 잉태되어지고 새로운 삶으로 초대되어지는 것입니다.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리스도 말고 다른 기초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반석이 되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모든 삶은 허물어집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와 명예를 얻을지라도 그 인생의 마지막은 결국 허망함입니다. 예수님이 앞서가신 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스스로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죠. 베드로도 처음에는 그 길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걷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참사랑을 맛보고 나서는, 산돌이 되으시는 예수님을 체험하고 만나고 나서는, 아, 이분께서는 고난 속에서도 낮아지신 길, 우리를 섬기시는 길, 자기 희생의 길로 나가셔서 하늘 보좌에 앉으셨구나. 그리고 그 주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주님이 못 박힌 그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돌아가게 되죠. 주님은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걸어야 될 길이 되시고 빛이 되시고 진리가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인생의 지도에 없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께서 걸어가신 발자국을 바라보고 따라가다 보면 주의 은총이 우리를 평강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2장 6절에 내가 시온의 주춧돌을 놓고 이 보배로운 돌 위에 모든 것을 세울 것이다. 누구든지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곳엔 보스턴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고 오랜 시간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왜 고난이 없겠습니까? 왜 낯선 시간들이 없겠습니까? 오늘 시대적 배경을 보면 베드로는 네로 황제가 다스리는 불완전한 로마 시대에 고난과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반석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저 여러분의 산돌이 되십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있는 사람들, 선한 목자가 내 이름을 알고 계신다고 고백하는 사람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포도나무의 끝까지 붙어있는 가지들은 결코 실망하지 않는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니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고백하지 않고서는 교회의 공동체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주님은 보이는 교회를 남기지 않고 떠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건물을 더 중요시하는 어리석음을 보였기에 예수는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세울 것이라 하시며 당신의 몸이 성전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 주님께서는 목마른 자들의 생수가 되어주십니다. 그 주님은 낮은 곳에서 모퉁이에 세워진 사방으로 연결하는 머릿돌이 되십니다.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오늘도 산돌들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 부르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은 개인적이죠. 1대1과 하나님과의 만남이죠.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은 개인주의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회중들 속에서 부르신 사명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아는 태도로, 하나님을 아는 성품으로 공동체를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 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도들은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맡겨진 책임을 다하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가시적인 교회입니다. 이것 또한 성경에 분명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길이 닦여지고 많은 이들이 살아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한낱 모래 아래 불가해지기 때문에 길가에 버려집니다. 내 손에 쥔 말씀의 등이 빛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장애물에 걸려 넘어집니다. 빛이 드러날 때 마음의 불편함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욕망은 모래 위의 성 같다. 결국 무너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감정은 어디로 불지 모르는 바람과 같다. 여러분, 감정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무엇을 기초로 하여 우리의 인생의 돌을 쌓아 올리시겠습니까?
산돌이 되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본으로, 기초로 다시 삼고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를 함께 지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난 이들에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수고하는 이들에게, 지금도 성경학교가 우리의 지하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 일을 위하여 수고하고 보이지 않는 곳 섬기는 우리의 교사들이 있습니다. 예배 때가 되면 청년들을 라이드하면서 섬기는 우리의 보이지 않는 예배자들이 있습니다. 이 예배를 준비하는 많은 예배자들이 곳곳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서로를 격려하시고 애썼다고 고맙다고 토닥여주며 스스로를 격려하시고 또 서로를 격려해 주십시오. 나의 말투, 작은 습관, 행동과 눈빛, 태도 아주 작은 것까지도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하여 주시는 그 사랑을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우리 주님께서 예수의 날 그 일을 완성하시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도 이 확신을 붙들고 나아가려고 합니다. 이 여정 속에 함께하는 여러분이 있어서 참 다행입니다. 넘어지면 일으켜주고 세워줄 이들이 있으니 말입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걷는 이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배어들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발걸음에 주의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에 머물 곳이 없었던 주님, 이 시간 저희들 마음에 들어오시옵소서. 우리의 허물을 닦아주실 분이 주님뿐임을 알기에 주님 앞에 이 시간 엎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이 다시금 느껴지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신비를 경험하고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이 서로 돕고 베풀며 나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인생의 배달의 장소를 기억해 봅니다. 미국에 처음 와서 정착할 때의 낯선 시간들, 신분의 문제로 씨름하던 나날들, 우리의 삶에 가장 두렵고 불안한 그때 하나님을 만났던 그 자리를 기억하는 케임브리지 교우들이 되게 하옵소서. 불안의 시기를 걷고 있는 지체들에게 주의 사랑으로 깊이 연결되어 흠이 많은 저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의 삶을 세워주며 일으키며 서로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저마다 지도에 없는 길을 걷고 있지만 말씀의 나침반을 끝까지 붙들게 하옵소서. 절망적 상황에서 자격 없음을 느낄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도함 받게 하시고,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것이 세상의 흐름을 거스르는 일이라면 세상 속에서 믿음의 용기를 잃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